나 혼자 산다에 출연한 임영웅이 실수로 약지에 반지를 드러냈다? MC붐 깜짝 놀라 "이거 커플링 아니야?" 임영웅, 선배 질문에 침묵한 이유? 예고편에서 밝혀지는 진실. 오늘 임영웅의 뉴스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앞서 임영웅 PD가 임영웅을 섭외하겠다고 밝힌 나 혼자 산다 에 임영웅의 출연이 팬들의 기대가 컸을 것입니다. 나 혼자 산다 PD가 팬들을 실망시키지 않고 임영웅을 초대했습니다. 임영웅은 낮 시간 여유가 없어 제작진이 저녁에 자택에서 촬영하도록 주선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제작진이 무심코 공개한 예고편에는 임영웅의 깜짝 에피소드가 다수 공개됐습니다. 제작진과 함께 임영웅의 집을 찾은 MC붐에 따르면 임영웅의 집은 놀라울 정도로 깨끗하다고 한다. 특히 임영웅은 냉장고에서 과일을 꺼내 모두에게 먹자고 했을 때 실수로 새끼손가락에 끼고 있던 반지를 공개했습니다. MC붐도 이런 걸 알아낸 사람입니다. MC붐은 아이돌들이 무대할 때 자주 하는 일이라 약지에 반지를 끼는 것도 이상하지 않다며 그런데 임영웅 씨한테는 좀 놀랬다며 그런 반지 액세서리를 잘 안 쓰시는 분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어 MC붐이 임영웅에게 커플 반지냐고 물었습니다. 그러나 임영웅은 당시 MC붐이 질문에 대답하지 않고 미소만 지었습니다. 임영웅은 MC붐이 무슨 생각을 하는지 알지만 사실이 아니다라고 털어놨습니다. 임영웅이 약지에 끼운 반지는 외할머니가 지난 생일 때 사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다른 손가락이 안 맞아서 임영웅이 약지를 끼고 다녔습니다. 임영웅은 누군가와의 커플링이라고 오해하지 않도록 설명했습니다. 이 프로그램이 무심코 공개한 예고편은 업로드 5분 만에 삭제돼 임영웅의 팬들이 보지 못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팬들은 나 혼자 산다 제작진이 임영웅을 볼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않기 위해 조만간 방송 일정을 밝힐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임영웅은 5월 2일 정규 1집 I'm Hero를 발매하며 솔로 활동에 불을 지폈습니다. I'm Hero는 임영웅이 미스터트롯 우승 이후 처음으로 내놓는 피지컬 앨범이자 데뷔 후 첫 정규 앨범이라는 점에서 많은 주목을 받았습니다. 이러한 주목에 걸맞게 I'm Hero는 초동 110만 장을 돌파하며 밀리언셀러에 등극했습니다. 이는 방탄소년단, 세븐틴, NCT 드림에 이어 네 번째고 솔로 가수로는 임영웅이 처음입니다. 뉴스를 봐주신 팬 여러분 감사합니다.